안녕하세요. 오늘은 상추의 찬 기운을 보완해 소화 흡수가 잘 되도록 요리를 해볼게요. 재료는 상추 백오십 그램, 간장 한 큰술, 액젓 이분의 일 큰술, 매실청 세 큰술, 고추장 이분의 일 큰술, 간마늘 이분의 일 큰술, 참기름 이분의 일 큰술을 준비합니다. 냄비에 물을 넉넉하게 부어 뚜껑을 닫고 끓여줍니다. 상추를 이렇게 씻어서 물이 빠지도록 두고요. 물이 끓으면 상추를 넣어 삼 초 정도 데쳐줍니다. 상추의 효능은 영상 말미에 올려드릴게요. 끓는 물에 넣었다가 바로 건져주면 됩니다. 데쳐준 상추에 물기가 빠지고 열기가 나가도록 소쿠리에 펼쳐 놓습니다. 상추에 뿌려줄 소스를 만들어줍니다. 간장 한 큰술, 액젓 한 큰술, 매실청 세 큰술, 고추장 이분의 일 큰술, 간마늘 이분의 일 큰술, 참기름 이분의 일 큰술을 넣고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요즘 상추가 싸기도 하고요. 속이 냉하고 불면증이 있는 분들은 만들어 주시면 잠도 잘 오고 좋습니다. 끓여준 소스를 상추에 뿌려주면 오늘의 요리는 완성입니다. 만들기도 쉽고요. 아삭아삭 새콤달콤 너무 맛있어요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